건강하고 행복한 우리 교회들의 이야기, 우리 교회는 지금. 안녕하세요, 양수진입니다. 몸도 마음도 아주 건강한 한 주 잘 보내셨죠? 오늘도 마음과 뜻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의 생생한 이야기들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첫 코너는 한국교회를 기록하는 교회 탐방 전문 크리에이터 나선길 전도사가 CTS와 함께 교회를 탐방하는 교회로 나선길 시간입니다. 전도사님 바로 모셔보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뭔가 오늘 다녀오신 곳에 힌트가 되는 말 같기도 한데요.
네. 네.
그나저나 우리 전도사님 복장도 약간 휴가지 룩이고 얼굴이 조금 새까맣게 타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어디 다녀오셨어요?
우리 아나운서님 옆에 있으니까 저만 이렇게 초콜릿처럼 나오는데 <laughs> 맞습니다. 저 대한민국의 대표 휴양지 제주도 다녀왔습니다.
떠나요. 제주로 다녀오신 거예요.
제주도. 네.
제주에서 뭐 어떤 거 하고 오신 거죠?
이야기하려면 너무나도 긴데 바쁘시겠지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3분만 제 이야기 들어주시겠습니까?
3분이요? 뭐 3분 정도야 가능하죠.
네.
근데 3분이라는 말을 자꾸 강조하시는 거 보니까 저 벌써 떠오르는 한 분이 있거든요.
네. 눈치채셨군요.
<laughs> 우리 교회 온독의 코너에서 수원온누리교회 이영철 목사님이 3분 브릿지 전도법을 알려주고 가셨단 말이에요. 3분 만에 복음을 전하고 영접 기도까지 할 수 있는 굉장히 놀라운 사역이었는데 혹시 이것과 연관이 되는 걸까요?
맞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그 놀라운 사역의 현장 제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와,
더군다나 이번에 그 현장은 제주도였습니다. 정말 3분 안에 복음이 전해지는 게 가능한지 여러분들에게 지금 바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만나볼까요?
떠나요. 제주로 가볼까요?
나성길 전도사와 함께하는 교회로 나선 길 바로 만나보시죠. 혼자 없어예.
떠나요 둘이서.
비행기 날아간다. <laughs> 아, 우리가 저거 타고 왔어요. 솔직히 제주도에 온 것도 기대되지만 오늘 우리가 할 활동이 3분 브릿지, 복음을 전하는 거래요. 일단 들어가야 돼요. 아, 배고픈데? <laughs> 배 안 고파? 뭐 이틀 동안 좀 재밌었던 일 없어요? 복음 이거 하면 뭐 있어요?
있어요. 제주도에 좀 이상한 종교들이 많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예, 그 용왕신을 모셔야 된다고 막 이러시면서 안 받는다고 안 받는다고 계속 그러셨는데 문전박대를 당하다시피 이랬는데 둘째 날은 또 약간 변화돼서 어저께는 제가 마사지를 해드리고 막 이러면서 했더만 이게 변화가 돼가지고 어머 가지마, 너 이쁘나 가지마 막 이러면서 붙잡고 네, 예.
맞아, 맞아. 같이 있자고? 잠깐만, 죄송한데 이쁘나도 정말 있었던 말 맞죠?
네. <laughs>
<laughs> 왜냐면 가끔 성도분들이 덧붙이는 경우가 있어.
아, 아니에요. <laughs> 저 이쁜이에요.
<laughs> 일단 저희도 예배 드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침부터 성도분들이 다들 들떠도 계시고 또 뿌듯해도 하시던데 그게 뭐 특별한 사역의 팁이 있다면서요? 그 정해진 공식처럼.
복음을 전해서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기쁨을 체험하니까 이분들이 이제 올 때보다도 오늘 이제 결전의 날이거든요.
그죠, 그죠.
3일째 오늘 막 뜨겁게 막 가슴에 불이 붙은 거죠.
그 인격적으로 3분을 허락받으면 딱 준비된 복음을 제시를 하는 거예요. 짧고 변론이 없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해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사부님 배우고 싶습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네.
예.
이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로 말미암아 끊어져 버렸어요.
아.
모든 고난과 질병이 찾아왔어요. 모든 인생은 이런 굴레 속에 태어나서 여기서 살다가 여기서 죽어요. 그럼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인생에 이런 문제가 왔다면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이 돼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다. 여기 있는 내가 이쪽으로 옮겨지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때부터 우리 인생의 진정한 행복이, 축복이 시작이 되고 오늘 밤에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자녀가 되는 거예요. 어떠세요? 여기 계셔요?
오!
여기 계셔요?
<laughs> 5초 남기고 성공하셨습니다. 저 변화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빨리 출발해야겠는데요? 이거 까먹기 전에?
네.
<laughs> 이게 3분이지만 생각보다 외울 게 많아.
네.
빨리 출발합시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오늘이 되게 중요한 날이라고 저도 들었는데, 그죠?
네, 맞습니다.
수요일, 세 번째 날.
네, 맞습니다.
<laughs> 작전회의 하러 let's go!
한 분이 성도님이 계셨는데 한 분이 더 나와서 100% 부흥이 됐대요. <laughs> 그래서
오, 두 배로 성장했네요, 교회가 한순간에. 목사님 그래도 기도 한번 해주시고 저희 또 화이팅하게. 네.
오케이. 200%, 300% 부흥이 될 줄 믿습니다.
한 명 더 오면 300%고 한 명 더 오면 400%. 이야, 이거.
예비하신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주도의 영혼을
예수님께로 아싸! 우리 교회는 지금 복음 전하러 가겠습니다.
이쪽이 무속인들이 많은 마을이래요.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무속인을 한번 만나고 싶으세요?
무속인을 만나고 싶냐는 질문, 정말 저는 태어나서 처음 듣는 질문입니다. <laughs> 무속인, 여러분은 무속인을 만나고 싶으십니까? 아마 우리 얘라고요? <laughs> 맞아요.
일단 3분을 허락받아야만이 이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럼 질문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목사님은 해송이 보살이 좋으세요? 연화보살이 좋으세요? <laughs> 아니, 왜냐면 하나는 골라야 되니까 먼저는.
여기 연화보살은
네. 연화보살이 좀 뭔가 얘네가 좀 순해 보이긴 하는데. 안녕하세요, 보살님.
<laughs> 잠깐 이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CTS 가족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보살님 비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우리가 오는 것을 알았나?
제가 보기에는 전문 용어로 쫄튀라고 해요. 그러네. 영화보살이 훨씬 더 크고 규모가 있네. 여기가 개척교회네. 개척보살, 개척보살. 여기가 개척보살이네요. 안 계신가 봐요. 안녕하세요. 지금 오래 기다려야 되나요?
왜요?
머리 자르고 조금만 다듬을까 해서요.
자를 사람 있어요? 예.
앞머리만 여기만.
양보해준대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끄트머리만 조금 하지?
네, 그
하나님
예.
혹시
예.
받으셨어요. 개나 돼지의 형상이 아니라 참 행복했어요.
교회에서 나오신 거고.
그래, 잠깐만.
교회에서? 교회에서 나왔어요.
예,
모든 게 다 고난이었어요.
근데 완전 미남이네.
인생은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이뻐?
고난과 질병과 이름도 안 이 우리 인생은
놀랍게도 그런 얘기 종종 들어요. 근데 목사님 혹시 3분 많이 남았나요? <laughs> 저 더 잘라야 되나요?
모든 정신적인 사람들은 운명으로 버려버리는 거야.
<laughs> 네. 저희 오늘 저녁 7시에 여기 옆에 건물에서 파티하거든요.
야, 인생 이렇게 살다 죽으면 끝나는 거야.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그 허영 건물 있어요.
이렇게 운명이야. 그래도 그렇지 한 번뿐인 인생이니까 행복하게 살고 싶어.
거기서 파티하는데 그때 잠깐 와서 선물 받아가세요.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사는지 싶어서
경품 추천도 있어요.
우리 나성결 전도사님이 머리를 커트하는 바람에 시간을 볼 수가 있었어요.
제가 또 정말 우리 목사님에게 3분을 드리고자. 그거 아시죠, 목사님? 대화가 좀 더 길어졌으면 저 삭발까지 갈 뻔했어요. 저 진짜 목사님이 딱 3분 안에 끝내주셔서 여기서 멈춘 거지. 그 다음 순서는 원래 바리깡 준비하시려고 했다고. 감사합니다. 서로에게 감사합니다. 정말. <laughs> 이번에는 또 다른 모임도 참여해서 저희가 또 시간 한번 벌어드리고 복음 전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에게 한 번 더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예. 어쨌거나 이 복음의 메카인 CTS가 정말 이뤄져 있는 영혼들, 정말 구석구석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복음의 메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어디서든 실천하세요. 은하 미용실에서 나서는 길이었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전도 잘하고 계세요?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좀 어떠셨어요, 분위기?
오늘 하루요.
네.
식당도 가고 구두가게도 가고 문방구도 가고 막 다 만나서 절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좀 특별한 분도 또 계시다고.
아, 우리 <laughs> 권성규 선교사님은 일본에서 오셨어요. 오늘 이 그 전도잔치 참여하시려고. 예.
아, 좋습니다. 잠깐 우리 자세를 이렇게 바꿔서 좀 대화 좀 나눠볼까요?
아니, 이 3분 브릿지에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네. 네네.
Fall in love. 완전 사랑에 빠지신 분이시라고 저희 소문 다 들었는데 <laughs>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정말 딱 한 달 전에 6월 1일, 2일 이틀간 도쿄에 오셔서 3분 브릿지를
음,
네.
이영철 목사님, 김인수 목사님 이하 강사님들이 저희들에게 전수를 해주셨는데
음.
아.
예수님의 음성으로 들려가지고 제가 직접 여기 와서 현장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떠세요?
아싸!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 <laughs> 좋다. 우리 바로 가시죠.
네.
예, 가시죠.
아니, 그 꿈을 현실로만 이루어야 돼.
아멘.
네.
여기가 또 학교니까 하교하는 아이들한테도 전해도 좋겠어요. 이름이 뭐야? 진수? 이름 좋은데 완전 진수네.
진짜
아, 진솔이야? 진솔아, 아는 언니들이야? 진솔이는 왜 돌을 들고 다녀요?
그냥 하는 건
아, 그냥 하는 거예요? 제주는 원래 돌을 갖고 노나? 뭐라고요, 진솔이?
오늘 지금 놀 수 있는.
아, 지금 놀고 싶다고 같이? 아, 피디님, 진솔이가 같이 놀고 싶다고. 어떡하지? 좀 놀고 있자. 너 뭐 먹고, 너 문방구에서 뭐 좀 사 먹을래? 돈 있어? 없어? 아, 어떡하지? 그렇다고 사줄 정도로 우리가 친한 친구는 아니니까. 잘 놀고. 어디 갈 건데, 지금? 이렇게 더운데 우리 따라다니게? 그래.
3분만 들어갈게요. 예, 그래.
Let's go!
Let's go. 나성준 전도사님, 우리 진솔이한테 한번 해보셔.
해볼까요?
여기서 연습.
아, 또 우리, 아, 또 스승님이 앞에 계시니까 좀 긴장되네. 여기에 사람에는 누가 들어가요? 이 아저씨도 들어가고 이 아저씨도 들어가죠? 그리고 누구도 들어가요?
저요?
진솔이. 그리고 여기에 또순이도 들어가요. 하나님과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거 뭔지 알아요?
네. 죄.
죄 좋은 거게요? 나쁜 거게요?
나쁜 거예요.
그래서 이 나쁜 것 때문에 이렇게 길이 막힌 거예요.
갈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지나가려고 해도 탕, 탕. 그래서 이제 여기에 새로운 일이 생겨요. 뭐가 있냐면요.
고난.
고난도 있어요. 너 고난이 뭔지 알아요?
코난?
코난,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이거 말고 고난.
안 부탁해.
저주도 받아요.
저주.
그리고 죽음도 생기죠.
네.
진솔이가 이해하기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약간 뒤에는 바꿔서 사람들은 결국 행복하고 싶어하고 잘 살고 싶어해요.
행복하고 싶어요.
진솔이는 뭐 하면 행복할 것 같아?
저는 엄마랑 같이 살면 행복해요.
엄마랑.
엄마랑 떨어져 살아요.
아, 그래? 그래요?
다큐멘터리인데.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엄마랑 살아도 행복할 수 없어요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대화를 좀 바꿔볼까요? 진솔이는 <laughs> 뭘 좋아해요?
엄마예요.
<laughs>
엄마요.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침부터 기도로 전도로 열심히 준비했던 이 예배가 지금 서광교회에서 드려지려고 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가 하루 동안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만났던 분들이 실제로 예배 현장에 나왔을 거라는 그 기쁨으로 너무 설레는 마음이 있는데 서광교회 바로 가서 예배하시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 이 시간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옵소서.
오늘 영상 보셨듯이 저희 제주도에 와서 3분 브릿지, 3분 동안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 놀라운 일을 체험했는데요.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 목사님, 대표님, 부대표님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지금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행복을 찾아 떠난 이 수많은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3분 시간 되세요? 그러나 성길은 계속됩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성도님들이요, 약 2,000명의 영혼들을 만나고요, 489명이 영접 기도하고 또 182명의 주민들이 초청잔치에 참석했다고 하는데요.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통해 제주 땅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고 앞으로도 더 많은 영혼들이 3분 브릿지 전도를 통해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계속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나선길 전.